다 잘해주시는데 다 힘들게 하시네요.
근데 먹히긴 하는 것 같아요. 약간
내일 사용할 마스크. 혹시 비를 보면 첫사랑 생각나고 이런 거 있습니까?
주사님 첫사랑 따로 있으신가 보네요?
후회 안 하세요?
아, 주사님 후회하시는 거예요, 지금?
많은 사랑을. 와이프 사랑하고요. 더 이상 사랑하고 싶지도 않아요, 집사님. 그리고 아니.
와이프를?
다른 사랑 같은 거 하고 싶지 않아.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피곤해, 사랑은.
피곤해서.
그럼요.
결혼 5년 차이지만 여전히 아내에 대한 사랑이 지극하다.
뭐 하시나요?
팀장님, 어디 가세요, 팀장님?
우리 감독님.
팀장님에게 보고는 필수, 정례 브리핑이 코앞이다.
팀, 저도 이거 홍보 자료 지금 저희 만들겠습니다. 찍겠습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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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19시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19시까지?
네.
이거 이제 다 찝으셔야 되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면 이제 내일 브리핑 준비는 거의 마무리인가요?
거의 70%까지 됐다고 봅니다.
얘까지 하면?
자리 세팅하고 이거는 내일 아침에 한 3, 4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 몸이 고생하면 머리가 편하다. 다 하면 되니까 그냥.
다음 날 아침, 드디어 정례 브리핑 당일.
안녕하세요, 지사님. <laughs>
아침부터 또 계속 이걸 하고 계시네요. 네.
어제 저기 다른 부서에서 좀 수정사항이 있다고 수정해달라 그래가지고요. 밤 9시 넘어서 파일을 새로 받았어요. 팀장님이 오늘 아침에 같이 하자고 했었어요.
아,
근데 아무도 도와주진 않네요.
부서원들의 적극적인 협조로 정례 브리핑 준비는 일사천리다.
짱짱하게 좀 부탁드려요.
많이들 오실까요?
40명 예상하는데요.
40명. 기자분들만?
직원 포함.
아, 직원 포함.
<laughs> 예.
기자들과 직원들이 브리핑 장소인 대회의실로 들어오기 시작하고
선수가 계셨는데? 잘했어요.
더욱 분주해지는 성규 씨. 드디어 성규 씨가 열심히 준비한 정례 브리핑이 시작됐다.
정론 집회를 먼저 진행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항진 시장님의 인사말을 시작으로
잠깐 쉬려나 했더니
질문하실 분들은 손을 들고 소속 언론사와 성함을 말씀하시고.
끝까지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다.
현재 보건소에서 갖고 있는 엑스레이 장비로. 고맙습니다.
잘 끝난 건가요?
아, 네, 잘 끝난 것 같습니다, 집사님.
고생 많이 하셨어요.
아닙니다.
주사님 드디어 다 끝났네요.
아, 이제 사후 처리가 더 힘든데요.
뭐가 또 남았나요?
브리핑 보자를 얼른 내야 되고요.
네.
현수막하고 책상 정리하셔야죠. 도구가 필요할 것 같지 않습니까?
주사님 앞으로 홍보팀 차석으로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이제 저 떠나려고요. 네, 딴 데로 가려고요, 이제.
다른 대로.
네, 앞길에 항상 창창한 미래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고단하고 긴장됐던 하루였지만 농담으로 동료에게 웃음을 주는 성규 씨. 특급주무관 성규씨, 화이팅!
담배 끊으셨다면서요?
아, 이거 와이프가 죽어요. 그래서 와이프고 전자담배로 바꿔요.
전자담배는 냄새 안 나요? 쓰면 안 되겠네.
전자담배는 저기 용서해줬어요.
아, 전자담배는 펴도 된다고?
전자담배까지는 예, 당분간만.
자, 사과 전화하기 딱 좋은 배경이네.
아, 근데 저기 메모 못했어.